이번 시간에는 이 소유권에 관한 그, 어, 저기 일반론에 이어서 소유권에 관한 여러 가지 어떤 문제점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으로 소유권에 의한 물권적 청구권인데, 이 소유권에 의한 물권적 청구권. 그래서 우리가 어, 이미 앞에서 이 물권적 청구권, 이 물권적 청구권에 대해서 어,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 그 세 번째가 뭐였죠? 첫 번째가 반환 청구, 청구권이었죠. 그 다음에 어, 두 번째가 어, 방해 제거 청구권이었고요. 세 번째가 뭐였죠? 세 번째가 예방 청구권이었죠. 그렇죠? 이 세 가지가 크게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 물권적 청구권, 물권적, 어, 물권적 청구권에 관한 이 세 가지가 다 그대로 적용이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점유, 어, 점유, 점유에 있어서도 이 세 가지를 배웠었고, 그 다음에 이 소유권에 관해서도 이 세 가지가 어, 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 소유권에 가서 이 세 가지 적용되는 것이 뒤에 나오는 다른 어, 제한물권에도 그대로 준용이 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이렇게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소유권에 관해서 소유물 반환 청구권, 그렇죠? 자기 소유물을 뺏겼을 때 소유물을 다시 달라고 하는 거, 그렇죠? 이러한 소유물 반환 청구권은 그 침탈자의 고의라든가 과실이 필요가 없죠. 단지 현재 소유물을 내가 뺏겨 있다라는 사실이 중요한 거지, 그 사람이 고의가 아니었고 그 다음에 과실이 없으면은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소유권을 반환을 청구를 못하냐, 그런 문제는 아니라는 거죠. 현재 결과적으로 내 소유권이 침해되어 있는 그 사실 상태에서 그 침해한 사람의 고의라든가 과실은 중요하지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경우에 내가 그에 기해서 이 소유물을 반환을 청구할 수 있는 거고, 두 번째는 소유물 방해 청구권. 침탈을 당하지는 않았지만 현재 내 소유물이 방해를 받고 있으면 그 방해를 제거해 달라고 청구할 수 있는 권리, 그것이 소유물 방해 제거 청구권이 되겠습니다. 역시라든, 어, 고의라든가 과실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일정한 경우에 물권적 청구권도 행사되면서 아울러서 그것이 손해를 야기시켰을 경우는 손해배상 청구까지 같이 어, 병존에, 어, 병존이 되어 있다는 거 동일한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소유물 방해 예방 청구권, 이것도 역시 소유물 방해 예방 청구권이라든가 저번 시간에 어, 저번에 배운 물권적 어, 방해 예방 청구권, 점유 방해 예방 청구권에 똑같이 배운 것처럼 이것은 방해 시설과 손해배상을 담보, 즉 어떤 그 방해가 어, 저기 방해가 일어날 수 있는 경우에 그 방해를 예방할 수 있는 그러한 시설을 어, 어, 그러한 조치를 취해달라고 할 수 있는 것과 아울러서 거기에 대해서 손해가 발생할 경우에 그 손해를 담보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을 양자 택일해서 선택을 할 수 있다는 점이 특이하다고 저번 시간에도 이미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선택에서 예방시설과 손해배상 담보 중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것도 동일한 내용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첫 번째로서 소유물 반환 청구권에 대해서 보면, 소유자는 그 소유에 속한 물건을 원인 없이 점유한 자에 대해서, 자, 원인 없이 점유한 자, 그 말은 자, 갑에 있던 이 영역에 있던 이 물건이 을의 영역으로 갔는데 이 을이 원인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원, 을이 이 그 물건을 점유할 만한 정당한 권한이 없이 그러한 물건을 소유하고 또는 점유하고 있는 경우에 갑은 자기의 소유권에 의해서 을에게 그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어, 그러한 경우에 <clears throat> 이 을은 원인 없이 점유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말이, 아, 만일 을이 이 물건을 점유할 만한 원인이 있다. 즉 다른 말로 말하면 권한이 있는 경우는 역시 을이, 어, 갑이 을에 대해서 소유물 반환 청구를 할 수가 없게 되겠습니다. 자, 청구권자는 역시 어, 소유자겠죠. 갑이겠죠. 방금 소유자. 갑은 자, 어떤 거냐면 그러한 이 목적물을 점유하고 있지 않는 소-, 현재 법적인 소유자가 어, 청구권자가 되는데, 그러면 이, 이 사람이 소유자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결정하냐에 대해서 소유권 존부의 판단 시점은 사실심 변론 종결 당시를 표준으로 한다. 그래서 이 사실심 변론 종결 당시를 표준으로 해서 소유자의 판단을, 어, 소유권자의, 어, 소유권자의 소유권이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소유물 반환 청구의 소 제기 후에 사실심 변론 종결 전에 소유권자로 등기된 자는 청구권의, 어, 주체가 된다라고 하는 판례가 있다라는 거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상대방은 누구냐면 현재의 점유자겠죠. 그쵸? 자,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갑의 영역에서 을의 영역으로 갔을 경우에 현재의 점유자인 을이 소유자가 되겠습니다. 자, 소유물 반환 청구권 상대방은 현재 물건을 점유함으로써 소유자의 점유를 방해하고 있는 자, 즉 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을이 이 물건을 다른 사람의 병한테 점유하도록 하고 있다. 그러면 을은 뭐가 되냐면 간접 점유자가 됩니다. 병은 누구죠? 직접 점유자가 됩니다. 그러할 경우에 이 간접 점유자 또는 점유보조자라도 이런 이런 사람이 있겠지만 역시 이러한 경우에도 간접 점유자에게 대해서도 소유물 반환 청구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죠. 판례는 판단 시점은 아까 본 것처럼 변론 종결 어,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본다라고 하는 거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판례를 한번 보시면 되고요. 자, 예외는 자, 점유자가 그 물건을 점유할 권리가 있을 때는 역시 반환을 거부할 수 있겠죠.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권리가 있는 사람이 누가 있냐면 매수인, 그렇죠? 임차인, 전세권자, 지상권자, 유치권자, 취득시효 완성 후 점유하고 있는 자, 동시이행 항변권을 가지는 자, 이러한 사람 등은 현재 그 물건을 정당하게 점유할 권리가 있으므로 소유자는 이들에게 반환을 어, 청구하지 못한다. 예컨대 자, 갑이 이 집에 대해서 이 갑이 을에게 전세권을 주었습니다. 일월 일일부터 어, 예컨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전세권을 주었으면 도중에 유월 삼십일일 날, 유월 삼십일 날 갑이 을에 대해서 이 집을 반환을 청구를 합니다. 그럴 경우에 을은, 을은 무슨 소리냐? 내가 당신 집에 대해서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전세권자이기 때문에 나는 당신의 반환 요구에 대해서 나는 응할 수가 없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점유할 권리의 범위를 보게 되면 지상권, 전세권, 유치권, 질권 등의 물권, 이 이야기했죠. 임대차, 채권법상의 임대차도 마찬가지고 임치, 도급 등을 도급 등 점유를 수반하는 채권, 점유를 수반하는 채권 및 그에 기한 동시 이행의 항변권, 그다음 미등기 매수인. 자, 자, 갑이 갑이 을에게 집을 팝니다. 그렇죠? 집을 팔게 되면 자, 대금을 어, 주고 일억을 주고 집을 팔았다. 그럴 경우에 이 을이 먼저 집에 들어와서 삽니다. 그러고 나서 매매 종결 시점으로부터 다음 어, 삼십 일 이내인가요? 삼십 일 이내에 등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어, 먼저 들어가서 살고 등기는 나중에 해도 됩니다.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들어가서 살고 있고 등기는 아직 하지 않는 상태죠. 그런 경우에 갑이 아직 등기부상의 소유자는 나기 때문에 당신은 나가주세요 라고 이야기했을 때 갑은 무슨 소리냐, 내가 당신에게 잔금까지 다 지급했고 나는 이제 네 등기만 하면 내 소유가 되기 때문에 나는 당신에 대해서 그 항변권을 주장할 수 있다 라고 대항할 수 있겠죠. 자, 방해 제거 청구권. 자, 소유물에 대해서 방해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점유 침탈 이외의 방법 다 동일합니다. 어, 방해, 어, 반환 청구권은 침탈되는 거고, 어, 방해 제거는 어, 침탈 이외의 다른 방법으로 이 방해된 때 소유자는 그 방해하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 방해의 제거를 청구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때 이 판례를 보게 되면 소유권에 의한 방해 청구, 방해 배제, 어, 방해 배제 청구권에 있어서 방해라는 게 무슨 의미냐라고 했을 때 판례는 현재에도 지속되고 있는 침해를 의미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소유권에 의한 방해 제거 청구권은 방해 결과를, 방해 결과 제거를 내용으로 하는 것이 되어서는 아니 되며 현재 계속되고 있는 방해 원인을 제거하는 것을 내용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예방 청구권은 이제 현재의 어, 침해가 되어 있지도 않고 현재 방해가 되어 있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곧 방해가 될 염려가 있는 경우 그러한 방해할 염려가 있는 행위를 하는 자에 대해서 예방이라든가 손해배상의 담보를 청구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후에 손해가 발생하여 그 담보로부터 전보를 받기 위해서는 불법행위 요건을 충족해야 된다고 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나중에 그 손해가 발생해서 거기에 대해서 불법행위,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그 불법행위 요건을 다 갖춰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번 전번 시간, 어, 저번 시간에 이 임미션, Immission, 이거는 생활방해, 생활방해라고 하는 건데 이것이 이제 금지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우리가 앞에서 이 상린관계를 공부하면서 이미 한번 언급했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immission, 생활방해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 이미 한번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간단하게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가량물, 즉 셀 수 없는 물, 그러한 것에 대해서 어, 불가량물 내지는 일정한 토지 이용과 불가피적으로 어, 발생하는 모든 간섭을 우리가 immission 또는 생활의 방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법에 보면 매연이라든가 열, 기체, 액체, 음향, 진동 이러한 것들이 예, 어, 예로서 들고 있는데 이것은 예시 규정이다. 자, 예시 규정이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자, 우리 법에서 예시 규정이다 라고 하는 말과 열거 규정이다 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면 자, 예시 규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러이러한 것이 법에 규정되어 있으면 이러한 유사한 법에 규정이 되어 있지 않지만 이러한 유사한 것도 전부 이 해당, 어, 이 조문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하나의 예로서 열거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열거되어 있지 않더라도 그 이와 유사한 경우에는, 경우에는 역시 여기에 포함이 된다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열거 규정은 뭐냐면 이제 여기에 규정되어 있는, 제한적으로 여기에 규정되어 있는, 열거되어 있는 사항만 되고 여기에 규정되어 있지 않는 것은 이 법조문이 적용이 되지 않는 것, 그런 것을 열거 규정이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연이라든가 열, 기체, 액체, 음향, 진동 이런 것은 예시 규정으로 보기 때문에 이와 유사한 것은 다 이 생활방해, 즉 immission에 포함이 된다라고 어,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기타 이와 어, 유사한 것으로서는 가스, 증기, 악취, 먼지, 재, 반사광선, 전류 이러한 것들이 다 해당이 된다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토지 이용과 불가피적으로 발생되는 모든 간섭에는 또 이웃 토지로부터 공중 또는 대기 중으로 발산하는 것, 어, 이러한 것들이 다 포함이 됩니다만 포함이 안 되는 것은 지표상에 흐르는 액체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자연스럽게 이제 흘러내리는 물 같은 거 있죠. 이런 거는 위 토지가 있고 밑에 토지가 있을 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토지는 포함이 되지 않고, 다만 이 경우는 물권적 청구권 행사에서 방해 배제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물의 흐름을 이쪽으로 흐르게 흐른다든지 하는 것은 이 생활방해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별도의 물권적 청구권이 될다 할지라도 그것은 immission은 아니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파이프, 도량 등 인공시설물 통해서 유입된 것도 여기 immission에 포함은 되지 않습니다.
자, 금지 대상을 좀 자세히 보시면 폭파 작업에서 발생하는 돌조각, 떼지어 다니는 벌떼 등은 가량물이므로 이 포함이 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반드시 인접한 토지로부터 발산하는, 발산되는 것이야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어, 수백 미터 떨어진 장소에서 발파 작업으로 인해서 어떠한 진동이라든가 소음이 발생되는 경우도 그것은 임미션의 대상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생활방해는 어느 토지로부터 적극적으로 방산되는 것이어야 되기 때문에 소극적인 것, 소극적인 간섭, 예컨대 광선을 차단한다. 이것은 생활방해가 아니고 다른 거겠죠. 물권적 청구권 행사한다든지 그런 경우 있지만 생활방해는 아니겠죠. 공기, 물 이것의 유입을 막는 것이 그런 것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어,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생활방해가 인정되기 위해서는 참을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서야죠. 통상적으로 주변에서 어느 정도의 참아줘야 될 그러한 경우에는 그것을 생활방해로 볼 수 없죠. 예컨대 아파트 사신 분이 위층에서 걸어다니는 소리가 약간 들린다. 그거는 아닌다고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 층에서 어, 윗집에서 거기에서 런닝머신을 놓고 쿵쾅쿵쾅 뛴다. 그것도 열대를 놓고 뛴다. 그런 경우는 분명히 그것은 수인한도를 초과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이 금지 대상이 되는 것은 토지의 통상의 용도에 적당한 정도를 초과한 토지 사용 방해라든가 생활 방해가 되는 것이죠. 수인한도 여부는 그 이제 객관적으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보통 어떤 상황을 보고서 그 상황에서 보통 사람, 즉 평균인이 견딜 수 있는 수준의 것이면 그것은 수인한도 내라고 볼 수 있지만 보통 사람이 견딜 수 없을 정도의 그러한 것이다 라고 하면 그것은 평균인의 수인 한도를 초과하는 것으로서 그것은 임미션의 대상이 어, 안 되겠죠. 안 되겠죠. 그래서 즉 안 된다고 하는 것은 임미션의 통상 한도에 수긍한, 수인할 수 있는 한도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백십칠 조 의한 기한 유지 청구가 있는데, 자, 이백십 조 내용 보면 생활 방수가 수인 한도를 넘은 경우는 이웃 토지 이용자나 거주자는 적당한 조치를 취하거나 또는 청구하거나 또는 방해 중지 금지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자, 방해 예방은 청구하지 못한다는 견해가 있으나 생활 방해가 수인 한도를 넘는 것이고 장래도 그러한 생활 방해 염려가 있다면 예방 청구를 인정하는 것이 타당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자, 이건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보통 우리 시골에서 많이 썼던 얘기인데, 자, 뒤에 이게 밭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는 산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집이 있습니다. 이 밭주인이 이 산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을 이렇게 있는데 이 물을 이 집으로 흘려보냅니다. 그럴 경우 이 집주인은 이 물을 이 도랑을 만들어서 이 도랑을 만들어서 이 도랑 옆으로 물이 흘러가게끔 해달라라고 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백, 어, 물권적에 기한 청구권, 그 다음에 만약 이백십칠 조 요건 해당이 안 되는 경우는 이백십사 조인, 이백십사 조에 의한 소유물, 어, 방해 배제 청구권을 행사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불법행위한 손해배상 청구는 생활방해로 인해서 손해가 발생한 때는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생활방해로 인해서, 어, 손해가 발생할 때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경우에 그 침해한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에게 고의과실이 있어야 되느냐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 학설이 나눠 있습니다. 학설이 나눠 있는데, 어, 일반적으로 고의과실은 무조건이다. 따라서 그 상대방에게 고의과실이 있어야 된다라고 보는 게 이제 일반적으로, 어, 보는 견해로 이, 이해됩니다. 그 다음에 이 환경권이 문제되는데, 환경권은 최근에 여러분들이 이제 뭐가 되냐면 조망권이 관계됩니다. 조망권. 또 뭐가 되죠? 일조권이죠. 그쵸? 그래서 어떤 집에 이 지역에 있어서 이 지역이 두 지역이 있는데 이 지역에 있어서 어떤 한 지역에 아파트를 높게 지음으로써 어떤 한강, 한강에 대한 강 조망권이라든가 그 다음에, 어, 일조권을 침해한 경우 태양빛을 가려서 그 집을 우울하게 만든다든지 그러한 경우에 어느 게 어떻게 조정할 것인가의 문제인데, 통상적으로 그 집에 대해서 우리가 그 토지에 대해서는 여기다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겠죠. 그리고 관련 법에 의해서, 예컨대 건축법이라든가 관련 법에 의해서 적당한 높이로 집을 지을 수 있는데 어쩔 수 없이 불가피하게 발생하는 그러한 조망권이라든가 일조권 이러한 것이 침해됐을 때 어느 정도 그것을 수긍할 것이냐에 대해서 이제 많은 재판상에 그러한 문제가 있는데, 최근에 이제 이해, 이해되는 게 이 조망권이죠. 그래서, 어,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가 이 조망권이 되느냐 안 따라서 가격이 약간의, 어, 몇 억의 프리미엄이 있다 없다 이렇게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옆에 사람의 조망권도 중요하지만 그 옆에 인접한 토지의 소유자는 나는 내 토지이기 때문에 내가 정당하게 그 토지를 이 사용을 해서 나는 그거에 대해서 법에서 정하고 있는 건축물을 짓겠다라고 했을 때 그 조망권이라든가 일조권을 어떻게 어느 정도까지 인정해 줘야 될 것이냐라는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굉장히 그 현, 어, 여러 가지의 지금 현재 판례를 나와 있는데, 여러분 한번 판례를 조망권을 갖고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판례 여러 가지 나와 있는데 대개 이 조망권에 대해서는 어, 약간은, 약간은 수동, 수동적인, 약간은 이 부정적인 그러한 견해가 더 아직은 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조망권이라든가 이러한 문제가 이 환경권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의 그러한, 어, 쟁점이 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이 조망권이라든가 일조권 이런 부분에 관해서 여러 가지, 어, 판례가 이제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한번 보시면, 자, 어, 어떠한 건축, 건축, 어, 건축 신축이 건축 당시에 공법적 규제의 형식적으로 적합하다고 하더라도, 자, 이게 그 말이죠. 아까 예컨대 어, 건축물을 짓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공법적 규제를 받게 되는데, 예컨대 건축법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의 어, 도시 환경이라든가 이런 그 관련된 그러한 공법에 어, 어, 부동산 관련 공법에 의해서 어떤 그것을 어, 규제를 받더라도 거기에서 적합하다 할지라도 현실적인 일조 방해의 정도가 현저히 커서 사회 통념, 통, 어, 통념, 어, 통념상 수인 한도를 넘은 경우는 위법행위로 평가될 수 있다. 즉 무슨 말이냐면 공법적으로, 공법적으로 그것이 적법하게 어떤 허가를 받고 건축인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정말 수인 한도를 넘어서는 경우는 그것은 불법행위로 인해서 손해배상을 해야 될 경우도 생길 수 있다. 따라서 법에 의해서 건축했기 때문에 불법행위가 되지 않는 것은 아니다라는 취지의 뜻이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다음 건축 후에 신설된 일조권에 관한 새로운 공법적 규제 역시 이러한 위법성 평가에 있어서 중요한 자료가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판례는 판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주로 이 소유권에 관한 여러 가지 어떤 물권적 청구권, 그래서 반환 청구권, 제거, 방해 제거 청구권, 방해 예방 청구권, 이러한 것은 우리가 이미 배웠던 물권적 방해, 어, 물권적 청구권과 대동소이하다는 것, 그리고 소유권에 관해서 우리가 그 인미시험, 생활 방해와 관련된 약간의 그러한 문제점을 살펴보았고, 최근에 논의되고 있는 뭐 일조권이라든가 조망권에 관한 여러 가지 환경권, 그래서 어 최근에 이 어 흐름은 이 개인의 어떤 환경권, 생활의 쾌적함을 유지하기 위한 그런 환경권에 관한 이야기들이 많이 논의되고 있고 판례가 많이 형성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그렇게 어 적극적으로 인정해주고 있는 그런 것은 아닌 걸로 보인다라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련된 판례를 사-, 찾아보시면 어떤 것은 인정을 해주고 있고 어떤 것은 부정하고 있다. 그러한 측면에서 검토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서 이 소유권의 그 방해 제거 청구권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소유권에 기한 여러 가지 방해의 경우에 그러한 그 권리 행사의 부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